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의 E300입니다. 이 차량 2010년식 약 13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요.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성능 기록부 보셨는데요. 이 차량 외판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 상태 전부 양호 판정받은 깨끗한 차인데요. 저와 함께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뒷바퀴 타이어 상태 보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8mm 신품급 기준으로 이 차량 5.3mm 나오네요. 약 70%에 가까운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머플러, 듀얼 머플러 장착되어 있는데요. 터진 부분 없이 말끔한 모습 양쪽 모두 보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현가장치 보시면 코일스프링과 댐퍼 유격 이탈 없는 모습 양쪽 모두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바디 프레임도 커버도 잘 장착되어 있고 전반적으로 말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는데요. 엔진 미션 쪽 커버 미리 탈거해 놨습니다. 미션 쪽부터 보시면 미션 오일팬 포함해서 누유 흔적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앞쪽으로 엔진 오일팬 쪽도 보시면 누유 흔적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 쪽 보시면 볼 조인트들 유격 이탈 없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반대쪽도 보시면 안쪽에 웜기어도 찢어진 부분 없고요. lower arm과 tie rod end, 활드링크 모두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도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바퀴는 6.3mm 나오네요. 80%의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하부 상태 성능 기록부와 마찬가지로 준수한 컨디션 확인하셨습니다. 이어서 엔진룸 보겠습니다. 엔진룸 보시면 전반적으로 굉장히 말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는데요. 오일 체크기 통해서 엔진오일 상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현재 80% 나오고 있습니다. 이 차량 약 8,000km 주행하신 뒤에 엔진오일 교체 받으시면 되겠고요. 왼편으로 보시면 냉각수 적정량 채워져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보시면 브레이크 오일도 옆면으로 보셨을 때 적정량 채워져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는데요. 뚜껑 열어서 보셔도 망 안쪽으로 적정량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엔진룸 준수한 컨디션 확인하셨고요. 당장 추가적인 소모품 비용 들지 않는 차량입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 점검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쪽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고장 코드 감지 안됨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 부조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그래프 보시면 일자로 쭉 나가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수치 플러스 마이너스 55차 범위 이내에서 움직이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엔진 부조 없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감지 안됨 확인하셨습니다. 이 차량 스캐너로 봤을 때 엔진 미션 정상인 차량입니다. 이어서 실내 상태 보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13만 5180km 보실 수 있겠고요. 다른 경고등 들어오지 않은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옵션 보시면 정면에 ECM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바로 앞쪽으로 블랙박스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내려와서 후방 카메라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잘 나오는 것 확인되고 있고요. 그리고 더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보시면 주차감지 센서 확인되고 있고요. 1열 열선 시트 보실 수 있겠습니다. 더 아래쪽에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옆쪽에 보시면 핸들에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왼편에 크루즈 컨트롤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열 전동 시트에 메모리 시트, 조수석까지 장착되어 있는 것 확인되고 있고요. 천장 보시면 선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루프 부드럽게 작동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실내 상태 연식 대비 굉장히 깔끔한데요. 앞쪽 대시보드부터 보셨을 때 크게 손상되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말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센터 fascia 버튼들 전반적으로 말끔하지만 약간 지워진 버튼, 벗겨진 버튼 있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핸들 보시면 핸들 굉장히 준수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고요. 시트 보셨을 때 사용감 많지 않고요. 찢어지거나 손상된 부분 없이 전반적으로 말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뒷좌석 포함해서 자세한 실내 모습은 하차한 뒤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On we'll go. Finding life along the way, melodies we haven't played. No, I don't want no rest. Echoing.
이어서 차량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면에서 보닛부터 보시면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 보실 수 있겠고요. 헤드라이트 깨진 부분 없이 말끔합니다. 범퍼와 그릴 부분도 전반적으로 준수한 상태 보실 수 있겠고요. 옆쪽 오셔서 휠 상태도 보시면 양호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프론트 휀더 역시 깨끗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사이드미러 보시면 램프 보셨을 때 약간의 상처들 있습니다. 안쪽에서 상처 나 있는 것 같은데요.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도어 쪽 문콕 자국이나 큰 흠집 없이 준수한 상태, 리어 휀더까지 보실 수 있겠고요. 뒤쪽에 테일 램프 깨진 부분 없습니다. 범퍼와 트렁크 쪽도 전반적으로 양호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반대쪽 오셔서 리어 휀더부터 도어 쪽 마찬가지로 문콕 자국이나 큰 흠집 없이 준수한 상태 보실 수 있겠고요. 사이드 미러와 프론트 휀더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벤츠의 E300 쭉 살펴보셨습니다. 이 차량 하부부터 외관까지 연식 대비 준수한 컨디션 보실 수 있었는데요. 관심 있는 고객분들께서는 아래 보이는 실차주 번호로 연락하셔서 좋은 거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리뷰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Turn us to thousands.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